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편안하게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 곁에서 어려운 경제와 금융 이야기를 쉽게 풀어드리는 진행자입니다. 이 영상은 제 부모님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꼭 끝까지 보시고 도움받아 가세요. 오늘 주제는 어르신들께서 꼭 아셔야 할 2025년 9월부터 크게 달라지는 금융제도와 은행 업무 이야기입니다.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하는 은행 창구, 그리고 생활 속에서 자주 접하는 금융제도가 몇 가지 달라지는데요. 이걸 모르고 계시면 괜히 불편을 겪거나 심하면 금전적인 손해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천천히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 창구, 고령자 전용 창구가 새롭게 운영됩니다. 지금까지는 은행에 가시면 번호표 뽑고 기다리셨죠. 그런데 젊은 분들보다 어르신들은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워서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뒤에 줄 선 분들이 눈치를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괜히 내가 민폐 끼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마음이 불편하셨다고 해요. 이런 불편을 줄이기 위해 2025년 9월부터는 모든 주요 은행 지점에 고령자 전용 창구가 생깁니다. 65세 이상이면 따로 번호표를 뽑지 않아도 바로 안내받을 수 있고, 창구 직원도 어르신 맞춤형으로 천천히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교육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예금 상품을 설명할 때도 복잡한 이자율이나 금융 용어 대신 매달 얼마가 들어오고 중간에 찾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를 아주 쉽게 풀어드리게 됩니다. 또 시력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큰 글씨 안내문도 함께 제공됩니다. 여기서 팁 하나. 앞으로 은행에 가실 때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만 보여주시면 고령자 전용 창구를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괜히 눈치 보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용하세요. 두 번째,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안심인출 제도가 의무화됩니다. 요즘 어르신들을 노린 보이스피싱이 정말 많습니다. 전화로 아드님이 사고를 당했다거나 세금이 미납됐다는 식으로 겁을 주고 돈을 빼내는 수법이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죠. 2025년 9월부터는 70세 이상 고객이 100만 원 이상 현금을 인출할 경우 은행 직원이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도록 제도가 바뀝니다.
예를 들어 창구에서 큰 돈을 찾으실 때 직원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고객님, 혹시 누군가 전화를 해서 돈을 보내라고 하진 않았나요? 이 돈은 어디에 쓰실 예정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수상한 낌새가 보이면 은행이 즉시 지급을 보류하고 경찰에 연결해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는 처음에는 조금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어르신들을 지켜드리는 마지막 안전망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내 돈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험, 바로 은행 창구에서의 한마디 확인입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 뱅킹 시니어 전용 모드가 생깁니다. 요즘 은행 직원들도 자꾸 앱으로 하시면 더 편하다고 권하시죠. 그런데 막상 앱을 켜보면 글씨도 작고 메뉴도 복잡해서 도대체 어디를 눌러야 할지 모르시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9월부터는 모든 주요 은행 앱에 시니어 전용 모드가 들어갑니다. 이 모드를 켜면 글씨 크기가 자동으로 커지고 불필요한 메뉴는 싹 사라집니다. 딱 세 가지, 조회, 이체, 예금 확인만 남게 됩니다. 실제 사례로 은행에서 75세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했더니 평소에는 ATM을 쓰시던 분들이 이제 집에서도 버튼 몇 개만 누르면 되니까 너무 편하다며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비밀번호 대신 지문이나 얼굴 인식으로 로그인할 수 있어서 자꾸 비밀번호를 까먹어 곤란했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번째, 연금 수령 방식이 더 유연해집니다. 연금을 매달 정해진 날짜에 받으셨죠. 그런데 어떤 달은 병원비 때문에 돈이 더 필요하고 어떤 달은 크게 쓸 일이 없는데도 똑같이 들어오니 불편하셨을 거예요. 2025년 9월부터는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을 받으실 때 수령 방식을 일정 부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은 병원비가 많으니 두 달치를 한 번에 받고 싶다는 요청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전액 다 땡겨 쓰는 건 아니고 일부 범위 내에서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가 생긴 배경은 어르신들이 갑자기 병원비나 경조사 비용을 마련하지 못해 대출까지 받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그런 부담이 줄어들 수 있겠죠. 생활 팁. 연금공단이나 은행에서 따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니 필요할 때는 미리미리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고령자 맞춤 금융상품이 확대됩니다. 그동안은 젊은 층 위주의 상품이 많았죠. 주식 투자, 고위험 펀드, 이런 것들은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부담만 됐습니다.
앞으로는 원금 보장형 상품이나 단기 예금처럼 안전한 상품이 더 많이 출시됩니다. 예를 들어 6개월만 맡겨도 일반 예금보다 조금 더 높은 금리를 주는 단기 고금리 예금이 생기고 의료비와 연계된 보험 성격의 예적금도 출시됩니다. 또 치매나 건강 악화로 갑자기 금융 판단이 어려워지는 상황을 대비해서 가족에게 미리 대리권을 위임할 수 있는 신탁 상품도 의무적으로 안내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현금 없는 사회에 대비한 시니어 간편결제 카드가 보급됩니다. 요즘 시장 가도 현금보다는 카드나 QR코드를 쓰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QR 결제는 앱을 열고 인증을 해야 해서 불편하셨죠. 그래서 9월부터는 시니어 전용 간편결제 카드가 무상 보급됩니다. 이 카드는 교통카드처럼 찍기만 하면 결제가 되고 매달 한도 금액을 정해둘 수 있어서 과소비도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한도를 30만 원으로 정해두면 그 이상은 결제가 안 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령자 전용 은행 창구 운영. 두 번째, 금융사기 예방을 위한 안심인출 제도. 세 번째, 시니어 전용 뱅킹 앱 모드. 네 번째, 연금 수령 방식의 유연화. 다섯 번째, 고령자 맞춤 금융상품 확대. 여섯 번째, 시니어 간편결제 카드 보급. 어르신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사실 금융제도라는 게 어렵고 멀게만 느껴지지만 이번 변화는 우리 부모님 세대를 위해 준비된 부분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은행 가는 게 조금 덜 불편해지고 금융사기를 당할 위험도 줄어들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